이번에는 요지 문장이다. 자, 주제 문장이 첫 번째 나와 있고 글의 흐름 파악하면서 어휘를 잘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은 우리가 일정 스케줄 관리를 할 때 회의적인 태도로 접근해야 된다. 항상 일이 잘 될 게 아니라 안 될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자 그런 글이에요. 자, 첫 번째 문장 가볼게요. 자, 중요한 psychological challenge, 심리적인 과제는 스케줄을 정함에 있어서. 자, 이 challenge라는 건 어떤 의미로 받아들일까? 이건 마이너스야. 도전, 어려움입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일정 관리에 있어서 이 어려움, 심리적인 어려움은 뭐 하는 것이다? 이용하는 거래요. 적당한 skepticism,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근데 뭐 하지 않으면서 이러한 적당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을 해야 하냐면 deflating, 위축시키지 않고, 즉 떨어뜨리지 않고, 어떤 열정이나 동기는 떨어뜨리지 않아야 돼. 무엇에 대한? 팀에 뭘 하겠다는 열정이나 동기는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알맞은 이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뭐 할 때? 일정 관리에 있어서. 자, 두 번째. Unlike the creation of a vision document, comma 그랬어. 자, unlike라는 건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뭐뭐와는 달리, 이거랑 다른, 뭐와 달리? 어떤 creation이 뭐예요? 만들고 창조하는 거지. 무엇에 대해서? 비전이라는 건 미래, 미래 예측 문서를, 어떠한 미래에 대한 문서를 만드는 거와는 달리, 요건 지워버리자. 잘못 썼네. 만드는 거와는 달리 어디 안에서? 그 미래를 예측하는 문서 안에서는 in which니까 where 완벽절 와야겠죠. Spirit and optimism about the future must reign 그랬어요. 어떤 spirit, 활기와 그리고 낙관주의가, 긍정적인 것이, 미래에 대한 활기참과 낙관주의가 지배적이어야 하는 vision document, 미래 문서에 대한 창조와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거와는 달리 스케줄은 has to come from, 어디로부터 와야 되냐면 반대로 와야 돼요. 그것과는 반대적인 관점에서 와야 된다. 그럼 뭐야? 너무 활기적이지면 안 돼. 자, 스케줄은 어때요? 일정 관리에서는요, 너무 낙관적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자, 너가 이제 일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이거 30일까지 마감이에요. 그러니까 꼭 수량 한 1000개 만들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게 100% 잘 될 거야. 이렇게 너무 이 미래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optimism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게 조금 심리적으로 위축도 돼야 되고 잘 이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잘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딱 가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where이 나타내는 거 잘 기억해보자. where이 뭘 가리키니? 미래 예측 문서를 가리켜요. 이해됐죠? 여기는 다 활기가 있어야 되고 플러스인데 스케줄은 어떻다? 반대를 가져야 된다 그랬어. 자, 계속 가볼게. Number 3. The number, 숫자. 복수주어고 관계대명사가 명사 뒤에 which that 하면 이렇게 묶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본동사가 여기 나오고 있어. require로 해보자. 숫자는 숫자인데 어떤 숫자? 쓰여진 숫자. 뭐 하기 위해? estimate. 추정하기 위해서. 얼마나 오래 일들이 should take, 얼마나 오래 그 일들이 시간이 걸릴까? 얼마나 오래 시간이 걸릴까? 이 지금 하는 일들이 이것을 추정하기 위해 적어 놓은 이러한 숫자들에는 뭐 2시간 걸릴 거야, 3시간 걸릴 거야. 이러한 숫자들에는 요구를 합니다. 어떤 brutal and honest respect. 굉장히 가차없고 잔인하고 그리고 정직한 respect가 뭐니? 존중이죠. 존중을 요구합니다. 모처럼 뭘 위한? 머피의 법칙에 대한 존중을 요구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뭐예요? What can go wrong? 자, 그냥 잘못될 수 있는 것은, 잘못 갈 수 있는 것은 그냥 잘못될 거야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안 될 일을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어요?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자, 일이 얼마나 걸릴 걸지를 추정하기 위해서 2시간 걸릴 거야. 이 숫자가 뭐를 요구해야 된다고요? 어떠한 존중이 필요해. 즉, 이 존중 어떤 거야? 안 될 수도 있어. 꼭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어. 이 숫자가 정확하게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어. 이런 겁니다. 다음 4 갈게요. 스케줄은 should not reflect. 어떻게? 반영해서는 안 돼요. 뭘 반영해서는 안 되냐면 what might happen or could happen under 긍정적인 optimal condition. 굉장히 어떤 컨디션이니? 최적의 가장 좋은 플러스의 상태 아래에서는 일어날지도 모르고 일어날 수 있는 무엇을, 이러한 것을 반영해서는 안 된다. 무슨 뜻이야? 스케줄을 세울 때는요, 최상의 것을 하면 안 돼. 약간 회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 대신에 그래서 요게 적어놓자. 삽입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삽입은요. 뭐뭐 해서는 안 돼. 이게 짝꿍이야. not. 그 대신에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해됐니? 자, 이걸 반영해서는 안 되고 최적의 상태를 반영하는 게 아니라 그 대신에 좋은 스케줄은 어떤 거냐면 declare. 자, 분명히 언급하는 겁니다. 공표를 하는 거죠. 즉 분명하게 말하는 거예요. 언급. What will happen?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 자, 뭐에도 불구하고 몇몇의 중요한 것들이 잘 진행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처럼? 기대했던 것처럼. 자, 내가 기대했던 것처럼 몇몇의 중요한 일들이 not going, 제대로 진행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분명히 말하여 주는 것이 좋은 스케줄이라는 거예요. 자, 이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어떻게 대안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미래는 모르는 거잖아. 이해하실 수 있겠죠? instead를 이 위치를 잘 기억해서 삽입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별표 하나 쳐놓고 삽입. 자, 여기서 다시 할게. 스케줄은 반영하면 안 되는 거야. 최적의 조건을. 이해됐지? 그 대신에 좋은 스케줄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대신에 이게 아니라 그 대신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잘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했던 것대로 잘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는 것이 좋은 스케줄이야. 자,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It's important to have. 그래서 그것이 중요하다. 갖는 것이 중요해. 요건 하나의 단어야. 테스트하고 QA 팀은 뭐예요? 검사를 하고 품질 보증 팀이야. 자, 뭔가를 검사하고 품질 보증 팀이 참여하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수동에 쓰이는 거 어디 어디에 참여시키는 것이 참여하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에? 스케줄을 짤 때 품질 보증이나 테스트하는 팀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왜? 어떻게 만들어진 제품이 품질 보증 검사할 때 제대로 안 만들어졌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팀들을 참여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lend라는 거 여기 잠깐 단어 정리를 해놨는데요. 던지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이런 거를 주는 겁니다. 얘네들이 뭐를 던져주냐면 여기 던지기 때문이다. 던져주냐면 naturally 뭐예요? 아주 자연적으로 당연히 회의적이고 비판적인 눈을 던져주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Engineering work.
작업을 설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고 비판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건 누구예요? 품질 검사하고 이거 OA 보증팀이 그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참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엔지니어링은요, 설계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여기 내용일치 불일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한번 별표 쓰고 써봐. 또는 무관 문장이요. 아, 이거보다는 무관 문장이 좋겠다. 잘 기억했다가 내용 파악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일이 매끄럽게 진행되지 않을 경우를 생각해서, 그치? 너무 낙관적이면 안 돼. 팀의 일정, 스케줄을 관리해야 한다. 너는 회의적인 약간 태도를 가져야 돼. 그것은 things can go. 어떤 일들은 잘못 갈 수 있어. 스케줄을 짜놓은 대로 가지 않고. 이해됐어요? 스케줄상에서 잘못 갈 수 있다. 그러니까 회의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그냥 첫 번째 다시 별표 삽입 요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중요했던 거 despite 동명사, 여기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가 쓰인 거고 요 앞에 이 친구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였다라는 거. 자, 여기서 그것이 중요하다. 가지게 되는 거 참여시키는 겁니다. 수동으로. 알았지? 그러니까 요것도 조금 중요하다라는 거. 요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